계시록 누정 순리에 의하면 책과 지팡이 받기 전 계시록 육 장에서 구 장까지의 사건인 일곱 인떼는 사건과 첫째 나팔부터 여섯째 나팔 불기까지의 실상 증거가 있어야 하는데 팔십 년 봄 이전에 언제 인떼고 나팔 부는 사건이 있었습니까? 팔십 년 봄 이전에는 야곱이 어떠한 실상 증거도 내놓은 게 하나도 없습니다. 팔십 년 구월 우리 새언약에서 확신 증거를 내놓은 음, 증거의 말씀을 읽겠습니다. 팔십 년 구월에 첫 장막이 유다 장막으로 첫 장막이 무너지고 책이 봉하여졌다고 증거했으므로 발전사 삼십 페이지에 증거했으므로 계시록 십 장의 책은 팔십 년 구월 이후에, 그리고 계시록 육 장부터 팔 장 일, 이 절에 일곱 인을 다 뗀 후 팔 장에서 구 장에서 여섯째 나팔까지 본 후에 펼쳐진 책을 먹게 되어 있다. 책 먹은 자가 아니라는 것을 계시의 누정에 것을 우리가 증거하겠습니다. 계시의 누정에 맞지 않다. 또한 신천지는 여섯째 나팔이 팔십일 년 구월 이십일 십사 시다. 계시록 구 장 십삼 절 그 연월 일시를 들어서 팔십일 년 구월 이십일 십사 시다. 신천지 발전사 삼십팔 페이지에 이렇게 말하고, 그리고 여섯째 나팔 분 후에 계시록 십 장에 책을 먹게 돼 있다. 계시록 진상도 백팔십이 페이지, 진상원 백사십 페이지, 백오십구 페이지 이렇게 써놓고 왜 그 이전에 팔십 년 봄에 책 받아 먹은 것으로 증거했습니까?